자, 이게 이제 에너지 흐름인데 여기가 좀 중요한 표현이 있어. 그 에너지랑 물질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 통과 때 배웠을걸? 아마 그 지구의 에너지원은 세 개밖에 없다 이 얘기 들어봤을 거야. 1번이 태양 에너지, 2번이 지구 내부 에너지, 3번이 조력 에너지.
지구복스.
그 중에서 생태에서 관심 있는 거는 태양 에너지밖에 없어.
태양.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태양 에너지인 거야. 이 에너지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흐른다라고 표현해. 흐름.
물질 순환한다.
물질은 순환한다고 표현해. 왜냐하면 태양 에너지 형태로 지구에서 들어왔다가 열 에너지로 나가버려. 그래서 흐른다라고 표현을 한 거고, 물질은 이 안에서 돌고 돌거든. 그래서 순환이라는 표현 쓰는 거야.
나 이거 펜 있나? 나 펜 안 나와.
그래서 거기 보시면 에너지는 흐름이라는 표현, 그 다음에 물질은 순환한다는 표현. 에너지원은 뭐지? 그리고 태양 에너지더라. 그거 체크해볼게.
야, 안 되네.
에너지 근원은 태양 에너지다.
어떻게 하냐?
이게 흐를 때 어떻게 흐르는지 큰 틀은 봐야 돼. 그 우주로부터 태양 에너지가 공급이 되면 그걸 처음 받아주는 애가 누구지?
지구.
생산자. 생산자가 태양 에너지를 받아주면 뭐로 바뀌어? 생산자에서 무슨 에너지로 바뀌어? 화학 에너지. 물질에 저장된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라고 하거든. 아, 원자와 원자 사이의 공유결합 안에다가 에너지를 숨겨놓는다고. 그 결합 안에 숨겨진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라고 그래. 그래서 지금은 포도당 형태가 화학 에너지인 거고, 뭐 석탄, 석유도 화학 에너지라는 표현 쓰는 거야. 물질에 저장된 에너지. 그럼 태양 에너지가 생산자로 들어가면 화학 에너지로 되고, 이게 그 소비자, 그 다음에 분해자로 돌고 돌아. 화학 에너지 형태로 돌고 도는 거야. 영양분. 그러다가 얘네가 그거를 사용을 하잖아. 화학 에너지를 지가 쓸 거 아니야.
소비자는
쓰면은 열 에너지로 나가. 여기서부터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 뭐를 하면? 세포호흡을 하면. 생산자가 됐든 소비자가 됐든 분해자가 됐든 저 화학에너지 물질을 세포호흡을 통해서 열에너지로 방출하게 된다. 그럼 태양에너지로 들어왔다가 열에너지로 나간다. 그래서 흐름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요 가운데 관계는 우리 여기 있잖아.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가고 뭐 여기서도 가고 여기서도 가는 요 빨간색 화살표는 우리 먹이사슬이라고 정리하자. 먹이사슬. 먹고 먹히는 관계를 통해서 저렇게 가고, 그 다음에 파란색 태양에너지로부터 생산자로 에너지 들어오는 단계는 뭐라고 표현하면 돼? 광합성, 그지? 광합성. 요런 단계를 통해서 에너지는 흐르게 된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내용인 거야. 그래서 거기 에너지 전환 보시면 빛이 화학으로, 화학이 열에너지로 최종적으로 나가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고, 각 단계별로 뭐 광합성이냐 먹이사슬이냐 또는 뭐 세포호흡이냐 이런 얘기 나오니까 광합성이라는 표현, 먹이사슬이라는 표현, 그 다음에 그 호흡이라는 표현, 요걸 통해서 돌고 돈다. 돌고 돈다 그러면 안 되지. 흐른다. 다음 밑에 2번 생태 피라미드 나오는데, 이 생태 피라미드에서 이 피라미드 형태가 있고 역피라미드 형태가 있는데, 일단 피라미드 형태 나오는 것부터 살펴보자. 생태 피라미드가 나오는 개념들이 뭐가 있냐. 첫 번째, 저기 그 생물량, 생체량. 생체량이 나오는데 이거는 단위 면적당 생명체가 얼만큼 있냐를 따지는 거야. 그 면적을 딱 정해놓고 그 안에 이제 얼만큼의 질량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건데, 식물이 제일 많다고. 식물이 생체량 제일 많고. 다음 2번에 개체수라고 해도 밑에 단계가 많아야 돼. 개체수. 개체수도 밑에 단계가 많다.
이게 지금 아닌 거 아니에요? 인간이 가장 웬만해서 다 씹어먹지 않나요?
아니, 전 세계적으로 보자. 지구 전체로 봤을 때. 지구 전체로 보면 우리도 소비자의 일부일 뿐이잖아. 다음 3번. 에너지가 저장된 양을 봐도 그 생산자 쪽이 제일 많다. 에너지 양. 또 이거 말고 볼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생태 피라미드 형태 나올 수 있는 거.
에너지 효율.
아, 그건 반대야.
아,
역 피라미드 볼까? 역 피라미드 나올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볼까? 1번이 에너지 효율. 에너지 효율이라고 하는 개념이 투입에 대한 산출의 비율이거든. 그 밑에서 나올 거야. <clears throat> 에너지 효율이 역피라미드 나오는데 구체적인 건 이따 살펴봅시다. 2번 개체당 크기.
차수가 높은 소비자로 갈수록 덩치가 크지? 호랑이, 곰 이런 애들. 개체당 크기도 옆 피라미드 나온다. 다음 3번. 혹시 생물 농축이라고 들어봤어?
예.
생물 농축되는 정도도 옆 피라미드가 나와. 이 지방 조직이 계속 쌓이거든. 수용성 물질 같은 경우는 해로운 물질이 들어와도 오줌으로 내보내면 돼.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지용성 물질이야. 지용성 물질 같은 경우는 물에 안 녹는 애들.
그냥 흡수해버린다.
그거는 이제 지방 조직이 축적이 돼갖고 그거를 먹는 상위 단계로 계속 올라가는 거지.
아,
농축되는 정도가 올라가게 돼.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황윤호같이 된다.
네? <laughs> 갑자기요?
지방이 쌓이는 거니까 이제 뚠뚠스.
그렇다. 이 생태 피라미드에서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어. 저 생체량에 관련된 건데 이게 피라미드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 이런 경우가 있어. 이런 모습일 때, 즉 밑에가 좀 무너진 거지. 요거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죠?
그 위에 있는 놈들이 뒤져갑니다.
저 상태를 우리가 무슨 상태라고 해?
좆됐다.
생태계 평형이 깨졌다 이런 표현 쓰지 않아? 생태계 평형이 깨졌다? 즉 생산자가 갑자기 줄었어. 보통 뭐 산불 이런 거? 산불 같은 거 터졌을 때 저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거는 어떤 경우를 들 수 있을까? 저게 오히려 생태계 평형이 안 깨진 경우일 수도 있어. 저 모습이.
아, 해양 생태계.
그렇지. 해양 생태계면 저게 생태계 평형이 깨진 게 아니야.
왜요?
아, 왜냐면 쟤가 갑자기 확 늘어나다가 다시 줄어. 플랑크톤.
양이 적어도 윗단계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거지. 왜? 저기 생산자가 플랑크톤이잖아.
아,
이분법으로 분열하기 때문에 그 속도가 매우 빨라서 충분히 윗단계를 먹여 살릴 수가 있다. 저 그림 적어놔 지금. 저 그림인데 평형이 안 깨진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평형이 안 깨진 경우. 그게 언제라고?
수중 생태.
수중 생태계에서는 저게 안 깨진 경우일 수도 있다.
역시 대도경 이런 것까지 알려주고 가다니 진짜 신이긴 해.
예.
에너지 효율 따지는 거 한번 해볼게. 에너지 효율.
전 단계 에너지.
전 단계분의 현 단계로 계산하는 거거든. 자, 먼저 생산자부터 계산하는 방법 알려줄게. 봐. 전 단계가 20만이지? 현 단계에 얼만큼 왔어? 2000 왔지?
네.
그러면 20만 분의 2000 곱하기 100이 에너지 효율이야.
Yes.
그럼 1차 소비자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2000분.
2000분의 200 곱하기 100. 3차는 200분의 30 곱하기 100. 3차 소비자는 30분의 6 곱하기 100. 이렇게 계산하는 거라. 알겠지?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밑에 계산한 값이 나와? 안 나와? <laughs> 씨, 계산해야 되네.
아, 1차, 2차 소비자 에너지율 있어요.
어디? 최종적으로 계산된 값이 없는데? 아, 알았어. 있구나. 10, 15, 20. 점점 증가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래서 에너지 효율은 상위 단계로 갈수록 올라가더라. 그 얘기였고, 뒤에 계산하는 거 직접 한번 해볼게.
와.
여기 자료 1 한번 해볼까? 자료 1 계산하는 거 지금 해봐.